그랜트도 그 신청을 하고 또 그걸 또 성사도 시키고 그런 게 하나하나가 모든 게 다 밑거름이 된 것 같아요.
페더럴웨이 한우리 정원이 이천십이 년 상정된 이후 이천십사 년부터 본격 추진돼 올해 이천이십사 년 시월 완공 예정으로 페더럴웨이 한인회가 페더럴웨이 시의 협조를 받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어 가장 중요한 거는 뭐냐면 이 한우리 정원이.
페더럴웨이 한우리 정원 이희정 준비위원장은 이십이일 토요일 페더럴웨이 한인회관에서 언론 기자 간담회를 열고 한우리 정원 관련 진척 상황과 행사에 관해 설명하고 질의응답 시간을 가졌습니다. 김행숙 페더럴웨이 한인회장은 한우리 정원 완공을 위한 후원금 모금 및 한인회 각종 사업에 대한 업무 협약을 위해 한국 방문 중 새벽 네 시임에도 온라인 화상회의인 줌에 참여하는 열정을 보였습니다.
하게 된 것을 생각하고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제가 사실은 한국 일정을 마치고 미국에서 간담회를 갖고자 했는데 시간 관계상 오늘 이렇게 줌으로 참석하게 되어서 좀 죄송한 마음도 듭니다. 제가 한국에 오게 된 이유는 첫 번째, 한우리 정원 후원자를 만나 후원을 요청하기 위해서 나왔고, 두 번째는 <clears throat> 한국보건산업진흥원의 이천이십사 년 부산 지역 외국인 환자 유치기관 활성화 지원 시범 사업의 일환으로 외빈 초청을 받아 한국에 오게 되었습니다. 그 결과로 현재, 어, 세 기관으로부터 후원의 밤 행사 참여하기로 확답을 받은 상태이고, 또 한 회사는 이미, 어, 차장 되시는 분은 우리 팔월 사일 후원의 밤에 참석하겠다고 저한테 약속을 받았습니다. 그로 인해가 후원금도 조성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그 금액을 지금 제가
박영민 페더럴웨이 통합한국학교 이사장은 팔월 동해시로부터 기술자 아홉 명이 도착해 한국 정통 정자인 팔각정과 한국 전통 대문을 세우는 작업을 하게 되며 시월이면 개장하게 된다고 설명했습니다.
우리 한인 학부모 뭐 회원 번호라고 얘기를 하다가 이걸 코리안 가든을 했냐. 그래서 그때 아 우리도 그런
팔각정에 대한 비용은 동해시가, 한국 전통 대문 등 전반적인 공사비는 페더럴웨이 한인회가 부담합니다.
라면 현대 모던하고 세련된 새로운 모델을 제시합니다. 이 디자인을 시각적으로 어떤 공간이 될까 같이 상상해보는 방법입니다.
한우리 정원은 고 박남표 장군, 존 햄펠 예비역 소장 등이 명예위원장을 맡아 한미 우호공원을 지을 계획이었지만 두 명예위원장이 고인이 됐고 워낙 방대한 부지에서 공사 작업이 어려웠는데 이천이십일 년 페더럴웨이시가 킹카운티 수영장과 펜털레이크 공원 사이 부지 만 오천 평방피트를 제안하면서 본격적으로 사업이 재개됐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한우리 정원의 디자인 개별 요소 중 하나는 시스터 시티인 동해시에서 제공하는 정자와 동해시와 페더럴시와의 관계를 설명하는 안내판이 세워질 예정입니다. 두 번째 디자인 개별 요소는 한우리 정원의 한우리 정원의 입구에 위치할 한국 전통 대문입니다. 물론 대문과 연결되는 담장은 로컬 자재로 건축되었습니다.
박영민 이사장은 전체 예산이 백오십삼만 오천 달러에 현재까지 구십구만여 달러를 확보했다며 이현숙 이무상 부부가 십만 달러를 기부하기로 약정한 만큼 이십육만여 달러만 더 모으면 된다고 말했습니다.
코리안 가든 한번 해봐야 되겠다. 그래서 이제 시작을 하는데 하다 보니까 이게 예산 문제나 뭐 이런 걸로 봐서 코리안 가든 한국 정원하고는 좀 부족하다. 킹카운티에.
페더럴웨이 한인회는 추가로 필요한 자금 확보를 위해 한국 유명 뮤지컬 배우인 손준호, 김소연 부부를 초청 오는 팔월 사일 페더럴웨이 공연예술센터에서 후원음악회를 개최합니다. 이희정 준비위원장은 한우리 정원은 페더럴웨이나 한인들만을 위한 공간이 아니라 우리 모두의 자랑이 될 것이라며 후원의 밤에 우리 모두 함께한다는 의미로 동참을 당부했습니다.